응.
왜 저래? 후두두두. 호도도도도. 제법 셰프 같은데요?
쉣 아니고요?
자, 손가락을 만들겠습니다.
왜 아니라고 안 해요? 왜 부정 안 해요?
저 바쁘니까 말 걸지 마세요.
부정이요?
네? 손가락. 어때? 벌써 손가락 같지?
응.
아니야?
같아.
진짜?
응. 마디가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?
마디가 많아요. 왠 줄 알아요?
최홍만이요?
아니, 왜냐면은 할로윈이니까.
괴물이에요?
네.
그럼 그럴 수 있죠.
다 했어?
응. 이제 이거.
뿌리기만 하면 끝이야?
응.
그건 왜 장갑 안 벗고 하세요?
이쪽은 덜 미끄러워요.
그래요? 기름이 다 묻었는걸요?
까줄게요.
확실히.
응.
<laughs>
고.
자, 이거 잡아. 먹어. 맛있다?
응. 손톱에다가 그거 뿌렸어?
응.
이제 눈 하나 없는 게 너무 웃긴다.
할로윈 정식. <laughs> 고생한 우리에게
짠.
짠. 맛있겠다.
먹어보자.
이거 먹어봐. 안녕. 유령들 안녕.
응.
죽었다.
죽었다. 죽은 애들이잖아.
아, 없어졌다.
어떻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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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맛있다? <laughs> 아주 뿌듯해지는 반응인데?
음, 음. 맛있다.
너무 맛있어. 고기가 너무 맛있어.
고기는 고기야, 역시. 진짜 잘 만들었다.
진짜?
음,
좋아, 좋아. 행복한 한 끼였다.
음. 아니, 다 안 먹었네.
<laughs> 마무리 해버려.
바로 엔딩 요정을 해버리네.
맞아. <laughs>
응? 헤헤.
헤헤.
잘 먹었어요. 응.
이 인위적인 웃음을. <laughs>
<laughs> 나 왜 이렇게 인위적으로 웃고 있어?
여보 웃고 있는 거 맞아?
이빨도 드러났잖아.
내 치아 봐라.
내 치아 봐라.
네, 이거 마음에 들어. 귀여워.
<laughs> 나도. <laughs>
짠.
또.
여보, 근데 진짜 예복을 베이지로 하길 진짜 잘한 것 같아.
그치?
딱 신랑 티가 났어.
음,
그 검정색 했었으면 몰랐을 거야.
음, 음.
신랑인지.
<laughs> 네 뒤에 내가 있지.
<laughs> 여기서 나와.
여기서, 여기 틈이 조금 있어.
보여?
그 틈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어.
<laughs>
<laughs> 아, 이 틈이었어.
이 틈. <laughs>
아마 나 잘 안 보였을 수도 있겠다. 신났어, 둘 다.
끝났다! <laughs> 끝났다! 이거잖아.
이것도 너무 이쁘다.
이게 진짜 이거 딱 꽃잎 내려올 때 잘 찍어주셨네.
음, 그니까.
와, 근데 진짜 꽃이 많아서 예쁘다.
음. 와, 진짜 이때 얼마나 떨렸는지.
나도 나 마지막에 다리 후들거렸었잖아.
이것도 되게 잘 나왔다. 음.
뽀뽀할게요 했는데 이렇게 달달달달. <laughs>
<laughs>
어때, 내 역삼각형 몸매?
부럽네. 나도 좀 그러고 싶다. 아, 뭔가 엄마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빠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.
여보, 눈은 어머님 닮고 하관은 아니 근데 또 웃는 게 아버님이랑도 닮았다? 난 엄마랑 코 똑같이 생겼지?
여보는 진짜 장모님, 진짜 장모님이랑 판박이야. <laughs> 진짜 컨트롤 CV야.
아빠는 안 닮았어?
장인어른은 너무 즐거워 보이시는데. <laughs> 아까부터.
아니, 식 시작 전에는 즐거워했었어.
응,
그리고 제일 긴장 안 했었어.
응,
긴장되냐고, 자기 긴장 안 된다고.
응,
그 나는 아, 아빠 안 울겠구나.
응.
아니 근데 이게 웬걸 신부 입장하려고 이렇게 가서 앞에 막 사장님이랑 언니들이랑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인사하고 있었는데 버진로드 앞을 딱 보니까 아빠가 막 눈이 촉촉해가지고 흑흑 스닌 거야. 그래서 엥?
<laughs>
<laughs> 왜 저래? 울지 마! 이랬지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가 찍혔잖아.
음.
지켜보고 있다. 울지 마. 이게 찍혔잖아.
입장 순서였습니다. 네, 다음으로는 오늘 결혼식.
끝.
끝.
아이고야, 너무 재밌게 봤다.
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잘 받았다.
얼마나 걸렸지? 우리 6월에 결혼했으니까 오늘 10월이잖아. 4달.
와, 대박.
진짜 오래도 걸렸다.